걸어오시면 걸어오면 시간이
걸어오면 시간이 걸려요.
걸어오시기에는 못 걸어오시잖아요.
네.
멀죠.
근데 뭐 버스 노선 있어요?
이십 분,
아니, 내가 이제 풀으려고 다 안 갖고 다녀.
네, 그렇죠. 아침 걸어오셨어요?
어.
이십 분, 그러면 이십 분.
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금요전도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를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시편 백이십일 편인데요. 한 목소리로 우리 천천히 읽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아, 나의 도움은 여호와에게서. 오늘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좀 묵상하고 같이 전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마스크 이 앞에 여기다 적어놓은 말씀이 시편 백이십일 편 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여러분, 그냥 사람들이 예수 안 믿는 사람, 하나님 모르는 사람도 이 말씀 보면 지금 요새 뭐가 환난인지 뭐가 지금 어려운 상황인지 다 알겠죠. 아, 그것을 면하게 하시는 것, 아, 그것이 하나님이시고 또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전하는 것입니다. 또 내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환난이 없어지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사실 환난이 없어지는 것만 해도 엄청난 은혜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또 그 환난을 지나가게 하시고 피할 길을 내시는 거, 이건 놀라운 어, 은혜입니다. 그런데 환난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꼭 사람에게 상처를 남기더라고요. 고통이 있고 그냥 그것만 봐도 그냥 마음이 괴롭고 외롭고 비슷한 얘기만 들어도 마음이 그냥 뭐 어, 상처에 이렇게 마치 소금 뿌리듯이 그렇게 스쳐도 고통이 있고, 그런데 그런 놀란 가슴 하나님께서 담대함을 주시고 또 달래주시고 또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다시 사랑할 수 있도록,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 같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이 환난이 지나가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은혜, 그런 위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지금부터 영원까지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로다. 여러분, 출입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외출을 하셔가지고 여기 교회에 들어오시는 것도 출입이지만요. 우리의 코에서 숨이 나가서 다시 코로 숨이 들어오는 이 과정도 다 출입입니다. 우리의 모든 출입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송하십시다. 이사야 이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말씀이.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나갔던 숨 못 들어오면 끝나는 거예요. 예. 잘 다녀올게. 갔다 올게요. 다녀오겠습니다. 그거 뭐 되게 일상적인 인사 같지만 그거 못 지키면 끝나는 거거든요. 우리의 출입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십시다. 그래서 마스크 나눠주는데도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호흡을 하나님이 지키셔야 되고 우리의 숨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스크 나눠주면서 하나님이 당신의 영혼을 지키실 것입니다. 당신의 출입을 지키실 것입니다. 아, 오늘 이런 극복과 위로와 하나님 주시는 이 인도와 보호가 우리 안에 있음을 믿고 더 나아가서 전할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열 시에 전도할 때 제가 느끼는 게 있어요. 뭐냐면 열 시에 이 동네에 남아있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도움이 절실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동의하실 수 있으세요? 예. 제가 아침에 나가서 버스 정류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그래도 뭔가 비전이 있고 뭔가 목표가 있고 오늘 달려가야 될 때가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물론 그 중에도 고달픈 사람, 힘든 사람 많지만 열 시에 여기에 남아있는, 이 동네에 남아서 이렇게 있는 사람들 중에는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 정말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 시간대별로 이 성도들도 이게 저 시간대별로 전도대를 짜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laughs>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도 복음이 필요하지만 저 사람에게도 복음이 필요합니다. 정말 복음이 필요한 사람, 더 긴급한 사람, 누가 더 긴급한 사람일까 생각해보면 자칫 한가해 보일 수 있는 이 시간에 주님의 복음을 듣고 잠시 생각해야 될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오늘 전해질 수 있는 또 그런 물티슈와 또 마스크가 되기를 바라고 또 복음이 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를 환난을 면케 하시고 또 그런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영혼을 지키시고 우리의 출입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과 제가 믿고 있다면 오늘 그분들에게 담대히 전할 수 있는 오늘 이 전도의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찬송 함께 같이 부르시고요. 삼백팔십삼 장 찬송 부르시고 우리, 어, 전심으로 기도하신 뒤에 제가 마침 기도하고 우리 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삼백팔십삼 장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맞죠? 네. 통일 찬송가 사백삼십삼 장. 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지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성령 인도하시리. 아멘. 우리 시간 전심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이런 하나님의 도우심과 위로를 힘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믿고 또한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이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마음속에 다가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마음을 다해서 전심으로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도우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크신 은혜를 믿고 의지하여서 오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환난을 면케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또한 보호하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주여, 이 같은 인도와 보호를 받는 사람들, 하나님이 내 우편의 그늘 되시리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들은 사람들이 주여 이제 세상으로 나아가서 복음을 증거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도우셨던 그 주님, 환난과 수렁에서 건지셨던 주님, 주여 어떤 환난과 고난이 닥쳐와도 주님 앞에 기도하면 길을 내시고 피할 길을 여셨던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오니 우리의 영혼의 상처와 고통과 괴로움들 앞에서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며 다시 외쳐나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함께하여 주시고 도우시고 이끌어 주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고 가야 할 길을 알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소망 중에 함께 걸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박나비 권사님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주여 이은승 집사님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성옥송 권사님 하나님의 마음을 주셔서 아버지 김유희 목사님과 더불어서 함께 전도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사모하고 기도하며 예배하며 온전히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기로 작정한 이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그 변치 않는 사랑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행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호와 삼마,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오늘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우편에 그늘 되어 주시고 우리의 모든 대적들을 이기게 하시며 그 환난을 면케 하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큰 산과 또 건널 수 없는 강이 있을 때 그것을 능히 극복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그 일들을 이겨내는 과정 속에서 다치고 고통스럽고 괴로움으로 인하여서 주여 상처받은 영혼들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 고쳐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다시 시작하고 다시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주여 우리의 들숨과 날숨, 우리의 출입을 지키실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이끄심을 믿고 나아가기 원하오니 주님 우리와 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나아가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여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저들에게 마스크를 전달하고 저들에게 아버지 이 항균 물티슈를 전달해주는 그 손길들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길 진리 생명 되시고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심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전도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끝까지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의지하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전도할 때요. 어, 제가 그 밖에 물티슈하고 거기 이제 그 마스크를 두 통씩을 넣어놨어요. 그걸 좀 가져가시고 또 마스크만 따로 들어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냥 그거 보셔서 색깔이 핑크색이 있고 또 하늘색이 있어요. 어, 딱 보셔서 뭐, 뭐 그게 뭐 남녀 성 구분이 꼭 돼 있는 것은 아니지만 남자들이 핑크색 하고 다니면 조금 이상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남자들이 많이 있겠다 싶은 곳에 파란 거 주시고 미용실 이런 데 또 세탁소 이런 데 갔을 때는 또 핑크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꼭 이제 꼭 있어요. 오늘 보면은 아, 그거 하나만 더 달라 그러는 사람 있어요. 그러면 한 사람당 하나씩입니다. 그 같이 있는 사람이 있거들랑 줄 수 있지만 이거 또 더 달라 그러는 사람들 또 뭐 이렇게 속이 뻔히 보이잖아.
네네네, 맞아요.
그러면은 아이고 내일 또 만나면 또 드릴게요. 그렇게 이렇게 <laughs> 인사하시고 이렇게 요거는 하나씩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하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승리하십시다. 나가셔서 네 아시죠? 네.
화장실 좀 다녀와야 되겠다.
그거 꼭 하나 더 달라 그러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또 <laughs> 웬만하면 더 주는데.